19주차 시강의 시 제목의 중요성과 효과적인 제목 짓기. 문학평론가 이현우 교수. 1. 시 제목의 문학적 기능. 문이자 거울인 텍스트의 전이. 문학의 텍스트 구조에서 제목은 본문보다 먼저 존재하면서도 본문 전체를 투영하는 장치다. 시 제목은 단순히 시의 주제를 요약하는 도구가 아니다. 그것은 시의 정조를 암시하고 독자의 감각을 유도하며 시적 사유의 진입로를 제시하는 의미의 포탑이다. 문학평론가 김윤식은 제목은 시인이 시와 맺는 거리감의 척도라며 제목을 통해 시의 화자와 독자의 거리를 조절할 수 있다고 보았다. 시 제목은 시 자체의 언어적 압축이자 독해의 열쇠이며 때로는 시인의 미학적 세계관이 가장 먼저 드러나는 장이 된다. 이 문학이론으로 본 시 제목 짓기의 전략. 1. 상징과 은유의 전략. 명시적 의미를 넘어 시적 암시로. 문학평론가 김현은 시측 언어의 핵심이 의미의 파괴와 재구성에 있다고 하며 제목이란 그 자체로 하나의 상징이자 은유의 문장이라 했다. 이 관점에서 효과적인 시 제목은 시 전체를 요약하기보다는 시 속 정서적 핵을 상징적으로 암시해야 한다. 예시 1. 빈 의자라는 제목의 시는 단순한 사물 묘사에서 출발하지만 그 의자는 곧 부재한 존재 혹은 기다림의 시간으로 확장된다. 시내용 그는 떠났고 남겨진 의자만 햇빛에 굳었다. 이 제목은 사물의 이미지에 인간 감정을 덧입히는 은유적 전략의 전형이다. 제목은 시의 시작이면서 동시에 결말까지 끌어가는 정서의 실마리가 되어야 하며 구체적 사물이나 풍경으로 은유된 개념이 독자의 감정이입을 유도하게 된다. 이 낯설게 하기 전략. 기대의 전복으로 유혹하기. 문학이론가 정과리는 문학의 귀환에서 좋은 제목은 기대의 문턱을 의심하게 만들고 의미의 전복을 감행하는 불안의 언어라 말한다. 그는 제목 자체가 하나의 사고실험 혹은 독서 전략의 암호화된 표현일 수 있다고 본다. 이러한 관점에서 독자의 예상을 교란시키는 낯선 제목은 독서의 욕망을 자극하는 주요 전략이 된다. 예시 식물성 사랑. 이 제목은 일반적으로 연애 감정에 부여되는 불타오르는 정염의 이미지와는 정반대인 차갑고 무표정한 식물성 존재를 덧입힌다. 시내용 나는 너를 향해 자라지만 말하지 않는다. 매일 빛을 흡수할 뿐이다. 독자는 제목에서 느낀 낯설음을 시의 정서와 대조시키며 새로운 감정적 층위로 진입하게 된다. 낯선 조합, 반전된 언어, 의미 전복은 시의 문을 열기 전 독자의 감각을 일깨우는 서사적 함정이 된다. 3. 시간과 서사의 압축. 제목을 미니 서사로 만들기. 문학평론가 연모웅은 시를 시간을 압축하고 생을 응축한 문학적 결정체라 했다.
그는 제목을 시 전체의 축약적 서사로 보는 동시에 감정적 연대기를 암시하는 언어적 장치로 해석했다. 이론은 제목을 통해 시의 서사적 배경, 시간의 흐름, 정서의 출발점을 암시하고자 할 때 유효하다. 예시 3. 그 여름, 구름은 낮게 걸렸다. 제목 자체가 시간 흐름, 분위기 구름, 정서 낮게의 삼중 코드로 구성되어 있다. 시내용 모래에 흘린 발자국처럼 너는 멀어졌고 나는 끝내 따라가지 못했다. 이 제목은 시를 읽기 전부터 노스탤지어와 상실의 정조를 선처하며 독자의 정서적 몰입을 높여주는 정조 서사의 압축 장치가 된다. 3. 좋은 제목의 요소 정리. 위 이론과 예시를 바탕으로 좋은 시 제목의 핵심 요소는 다음과 같다. 유소 설명 효과 은유와 상징성. 시의 핵심 정서를 직유가 아닌 상징으로 표현 감정의 깊이를 유도 낯선과 전복성. 독자의 언어 기대를 무너뜨리는 표현 독서 욕망 자극정조의 압축. 시 전체의 서사정서를 한 줄에 함축 몰입의 속도 상승 반복 가능한 이미지성. 시각적이거나 상징적 단어 조합 기억에 남는 제목 정서적 떨림. 제목만으로도 감정이 흔들리는 문장. 시 자체를 읽고 싶게 만듦. 4. 결론. 제목은 시의 문이자 시인의 철학이다. 좋은 제목은 시인의 언어 세계를 가장 먼저 드러내는 지문이다. 시의 첫 문장인 동시에 마지막 정서를 되감는 리모컨이기도 하다. 문학은 항상 제목과의 첫 만남에서 결정적인 이끌림이 일어나며 이 제목이 가진 구조적 정서적 힘이 시 전반에 의미를 부여한다. 시를 쓰는 행위가 언어를 다루는 기술이라면 제목을 짓는 행위는 그 언어의 생명을 불어넣는 작업이다. 시의 정서는 한 문장에서 시작되며 그 문장은 곧 제목이다. 과제. 위의 강의 내용을 읽고 지금까지 쓴 시제목들을 태그해서 문학밴드, 문학의 바다 밴드에 올려보세요.